자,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어. 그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 있고, 한 변의 길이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? 넓이가 16이라고 돼 있으니까 4란 얘기죠. 자, 요게 지금 t거든? 그럼 얘는 t 플러스 4가 되겠죠. 이렇게. 자, 이해가 됐죠? 이렇게. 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뭐 구하면 되나? 아, 이거는 뭘 구하는 거야? 점 B의 X좌표. 그럼 얘는 요것만 이용하면 되겠다. 이게 얼마니? 그러면 이게 요 점의 좌표의 y값이 4가 돼야 되겠죠. 한 변이 4인 거 찾았으니까. 이것도 4잖아. 그럼 2의 t제곱 더하기 1이 4고, 그럼 2의 t제곱은 3이 되네. 그럼 t값은 로그 2의 3이다. 이해하죠? 이렇게? 됐죠?
네.
자, 그럼 여기서 B점의 x좌표 이거네? t 플러스 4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잖아요. 그럼 t가 이거니까 로그 2의 3 더하기 4는 로그 2의 3 곱하기 2의 4제곱 16이잖아요. 로그 2의 48이다. 그럼 a는 48이네요. 됐나요? 이렇게 계산한 거.